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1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무리를 영접하신 분입니다. 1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아멘. 예. 자, 지금 읽은 21절에 보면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이라고 합니다. 얼핏이요, 안 따라왔으면 하는 바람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맞습니다. 예, 앞서 10절에서요, 예수님과 제자들 일행은 벳새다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유는요, 쉬기 위해서였습니다. 예. 한동안 마을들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느라 바빴던 제자들, 그 제자들을 데리고 주님은 휴식을 위해 벳새다로 가고 계셨습니다. 자, 하지만요, 지금 저 일행이 예수님이라는 걸 눈치챈 수많은 사람들이요, 일행을 따라왔고 주님은 그들을 영접해 주셨습니다. 맞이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피곤하셨을 텐데요. 이들을 영접할지 말지를 놓고 잠시라도 고민하지 않으셨을까요? 예, 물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예. 성경은요, 지체하지 않고 주님이 그들을 영접했다고 전합니다. 자, 영적인 목마름으로요, 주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주님은 한 번도 그냥 돌려보내시는 법이 없으셨습니다. 한두 사람도 아니고요. 남자만 5,000명, 그러니까 여기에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1만 명은 좋게 됐겠죠. 예. 자, 이렇게 남자만 5,000명이나 따라왔지만 그들을 모두 다 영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아픈 것도 고쳐주셨습니다. 저는요, 이런 예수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힘드셨을 텐데요. 이런 힘이 다 어디서 나오는지 참 궁금합니다. 또요, 저는 이런 예수님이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주님은요, 저도 언제나 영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제게도 소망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상한 마음도 고쳐주시니 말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할 수 없다고 답한 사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을 보면요, 오늘 이 사건부터 12 제자는 본격적으로 12 사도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제자, 사도, 분명히 무게감이 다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도들이 믿음에 관해 맨 처음 보여준 반응은 부정적인 것이었습니다. 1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아멘. 너희가 무리에게 먹을 걸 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사도들은 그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자, 주님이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실 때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도들은 이를 생각하지 못하고 오직 자기들이 생각해낼 수 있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떡 5개, 물고기 2마리, 이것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할 수 있지? 부족한 걸 어디 가서 사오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 생각대로요, 그들은 주님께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자, 사도들의 이러한 생각이요, 이러한 대답이요, 합리적이다 못해요, 매우 상식적이었습니다. 하지만요, 그건 결코 주님이 기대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주님은요, 예 주님이라는 대답을 기대하셨습니다. 저도요, 이 사도들처럼요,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그렇고요, 또 엄청나게 머리를 굴려도 그렇고요. 분명히 제가 생각한 대로 밖에는 할 수 없다고 믿을 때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예, 맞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믿음입니다. 예. 하지만요, 이건 결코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은요, 주님의 말씀을 믿기 원하십니다. 이걸로 봤을 때요, 저도요, 그 짧은 순간에 주님의 능력을 믿을지 아니면 내 판단을 믿을지를 놓고 저울질했던 겁니다. 이럴 때마다요, 실은 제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을 믿자입니다. 주님은요, 그런 사도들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요, 주님이요, 그래, 지금 니들이 얼마나 피곤하면 얼마 전까지 니들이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도 생각하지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요, 이렇게 인자하신 주님은요, 사도들이 이걸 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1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아멘. 자, 누가복음은요, 주님이 많아진 떡과 물고기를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으로 그들이 무리에게 나눠주게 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요, 사도들은 다시 깨달았을 겁니다. 나눠주면서, 이게 되는구나. 주님은요, 제게도 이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불가능하게 생각했던 일을 제가 하게 하심으로써 제가요, 스스로, 아, 이게 가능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하십니다. 물론요, 그건 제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요, 믿음을 강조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저는요, 뭐가 좀 잘 안 된다고 생각될 때마다, 그리고 또 앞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마다 바로 이 말씀을 떠올립니다. 분명히 주님은요, 제게도 오병이어 같은 기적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저를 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내일을 향한 걸음을 계속 내딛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리를 영접하신 예수님, 아무리 피곤하셨어도 영적인 목마름으로 주님께 나오는 자들을 단 한 번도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돌려보내지 아니하시고 영접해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아픈 것을 치유해 주시는 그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맞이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늘 주님께 나아가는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안 된다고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사도들, 그런 사도들, 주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보고 정말 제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이 상식과 합리성을 뛰어넘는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내 판단 사이에서 헤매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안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저를 붙잡으시고 제가 그것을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 주님을 늘 기억하고 다시 떠올리면서 오늘 어렵고 힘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 그 주님 신뢰함으로 내일을 향한 걸음 결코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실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